톱스타뉴스 장필구 기자, 더 맛있는 녀석들에서 내가 지금 잘 나가 특집 맛집으로 소개한 인천광역시 소래포구 소재 제철 수꽃게찜 식당이 화제다. 십팔 일 코미디티비 더 맛있는 녀석들 사백팔십오 회에서는 내가 지금 제일 잘 나가 제철 특집 편을 방송해 오징어 한상, 수꽃게찜 등 다양한 맛집을 조명했다. 김준현, 문세윤, 황제성, 김혜준 사인방은 서울 마곡동 오징어 한상 맛집과 인천 소래포구 수꽃게찜 맛집을 방문했다. 인천 남동구 논현동, 소래포구 일대에 위치한 제철 수꽃게찜 맛집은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아온 횟집이다. 앞서 여섯 시 내 고향과 그린실버 고향이 좋다 등을 통해 꽃게 요리 맛집으로 소개된 바 있는 유명 음식점이기도 하다. 이날 방송을 통해서는 제철 맞은 수꽃게찜을 집중 조명하면서 시청자의 침샘을 자극했다. 활어회, 새우소금구이, 가을 전어구이, 쭈꾸미 샤브, 꽃게탕, 킹크랩, 대게, 랍스타, 회정식, 회덮밥, 회초밥, 물회, 육회비빔밥, 통우럭 매운탕, 해물탕, 바지락 칼국수, 알탕, 동태탕, 김치알밥, 해물파전, 어묵탕, 해물라면 등을 판매한다. 코미디티비 맛집 탐방 예능 프로그램 더 맛있는 녀석들은 매주 금요일 저녁 여덟 시에 방송된다.